전남 장성 백양사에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매화 고불매가 있다 하여 다녀왔습니다. 주차장에서 오르는 길은 수령이 아주 오래된 여러 그루 떡갈나무가 마치 방문객들을 보호해주는 듯 했습니다. 오르는 길가에는 방문객이 던져준 귤 조각을 열심히 쪼아대는 아름다운 장닭이 있었습니다. 절로 오르는 길 옆에는 백암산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맑은 물이 있어 운치가 더욱 좋아 보였습니다. 피라미가 많이 떠있네요.
자세히 보니까
여기가 딱 한칸 여기가 딱 나와.
이게 저기 딱 나오잖아.
여기가 물 떨어지고.
여러 개 찍으면 한 한두 개 나오더라고 보니까.
그래갖고 단속반이 왔더라고. 저 어디 소속이냐니까 뭐 국가 소속이라고 그러니까. 김계장한테 전화했지. 형님 일로 와보시오. 그랬더니 왔어.
쌍계루. 쌍계루에 올라 맑은 물과 물속에 드리워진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들은 높이가 약 25m쯤 되는 비자나무 숲인데 절 입구에서부터 약 3만여 그루가 밀집해 있어 1962년에 이 비자나무 숲을 천연기념물로 지정했답니다. 마침 공사 중이어서 졸졸 흐르는 물소리에 약간의 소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백양사는 백암산의 백학봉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어 퍽 아늑하게 보였습니다.
8층 사리탑이라네요. 이 나무는 홍매화인데 수령이 아주 오래되고 꽃도 작지만 예쁘게 피어 백양사 고불매란 이름이 새로 지어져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되고 있다 합니다. 그런데 이 고불매는 꽃망울이 마치 성냥 골태기만큼 자라있어 앞으로도 5 내지 7일 후에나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매화나무는 아주 오래된 고목이기에 목질부는 다 썩어버리고 겉껍질로 물과 영양분이 공급되어 겨우 연명하는 듯 합니다. 참 안타깝네요. 이곳 백양사 고불매 축제가 3월 29일에서 30일까지 이루어진다는 포스터입니다.